여러분도 큐티하세요.
처벌이 아닌 징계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네 상처에는 약도 없고 처방도 없다고 말씀하시며 너를 사랑하던 자가 다 너를 잊고 찾지 아니하니 이는 네 악행이 많고 네 죄가 많기 때문에 나는 네 원수가 당할 고난을 네가 받게 하며 잔인한 징계를 내렸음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네 상처 때문에 부르짖어도 네 고통은 치유될 수 없다 말씀하시는데 그 이유가 범죄가 크고 네 죄가 많기 때문임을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너를 먹는 모든 자는 잡아먹힐 것이며 네 모든 대적은 사로잡혀 갈 것이고 너희에게서 탈취해 간 자는 탈취를 당할 것이며 너희에게서 노략질한 모든 자는 노략물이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또한 너를 회복시키시며 네 상처를 치료해 줄 것이니 이는 그들이 너를 추방당한 사람 아무도 돌보지 않는 시온이라 불렀기 때문임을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야곱 장막의 포로들을 돌아오게 할 것은 그 거처들의 사랑을 베푸셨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들에게서 감사의 소리가 나오고 즐거워하는 자들의 소리가 나오리니 내가 그들을 번성하게 하리니 그들의 수가 줄어들지 아니하겠고 내가 그들을 존귀하게 하리니 그들은 비천하여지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십니다. 또한 그의 자손은 예전과 같겠고 그 회중은 내 앞에 굳게 설 것이며 그를 압박하는 모든 사람은 내가 벌하리라 말씀하십니다. 또한 통치자나 영도자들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 앞에 나올 것을 말씀하시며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여호와의 노여움이 일어나 폭풍과 회오리 바람처럼 악인의 머리 위에 회오리 칠 것이며 여호와의 진노는 그의 마음에 뜻한 바를 행하여 이루기까지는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너희가 끝날에 그것을 깨닫게 되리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징계는 택한 자녀를 돌보시기 위한 하나님의 열심과 사랑입니다. 그리고 그 후에는 악인에 대한 심판이 있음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택한 자는 징계하시지만 택함받지 못한 자는 처벌하심으로 그들을 심판하십니다. 즉 하나님은 악인을 통해 우리의 삶을 가지치게 하시고 악인들은 하나님이 직접 심판하심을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악인의 흥왕에 부러워하지 않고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은혜로만 채워야 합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치유하시고 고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때에 모든 것을 회복시키시는 하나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며 섭리임을 깨닫기 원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예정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시고 돌이키시기 위해 하나님은 징계로 우리를 훈련시키셔서 하나님의 때를 소망하게 하십니다. 그러니 그 소망을 붙잡고 믿음으로 살아가야 우리는 비로소 회복과 풍성함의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성도에게 희망이 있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진노는 선택받은 자들에게는 미래와 평안을, 그렇지 않는 자에게는 멸망과 심판을 선물하십니다. 그러니 택함 받음에 감사, 그 감사를 오직 하나님께만 경외함으로 돌려야 합니다. 또한 우리의 구원은 오직 우리의 능력이나 실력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달아 하나님만 경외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현재의 고난에 낙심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소망하며 살아가기 원합니다. 내 때가 아닌 하나님의 때를 기대하는 삶 살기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